우리 창세기 오늘 6장 8절로 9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6장 8절로 9절 한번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조건이라. 노아는 의인이요 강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아멘. 오늘은 이제 뭐에 대해서 보냐면은 그 노아의 신앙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창세기 6장 6절로 8절에 9절 노아의 신앙에 대해서 이제 한번 상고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성경은 이제 노아를 뭐라고 하냐면요, 그 의인이라 그러죠?
네.
의인이면서 하나님과 뭐한 사람이라 동행했다 성경을 해요.
동행.
그러니까 왜 그 홍수가 날 수밖에 없었고, 그 다음에 홍수가 나기 때는 어떠한 역사가 있었나, 성경은 이것을 이제 우리에게 자세히 가르쳐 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첫째는 뭐냐면 그 노아 시대, 노아의 시대는 어떠한 시대였냐, 노아 시대의 현실. 하나님은 또 뭐라고 하시냐면은 말세 때가 어느 때와 같다? 노아의 때와 같다. 그러죠?
네.
소돔과 고모라의 때와 같다고 그러죠?
네.
그러니까 이제 노아의 때가 어떠한 시대냐면은 우리가 이제 성경을 보기 위해서는 뭐냐면은 그 시대적인 배경이 굉장히 중요해요. 어떠한 배경 속에서 사람들이 살았나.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여러분 창세기 6장 1절 한번 보세요. 창세기 6장 1절에 보니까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뭐라고 기록이 됐어요? 사람이 땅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그들에게 딸이 낳다 그랬죠? 그러니까 그 시대는 굉장히 사람들이 어떠할 때야? 번성할 때야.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져서 이제 여러 가지 문화도 발전하고 육신적인 활동이 활발해졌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것은 굉장히 좋은데 이 사람이 번성해질 때 어떠한 삶을 살았냐면 그 영이 발달된 것이 아니라, 아셨죠? 뭐가 발달됐어요?
육이.
네, 육신주의가 굉장히 활발해졌다는 거죠. 육신주의가 활발해졌다. 그러니까 이것은 세상적으로는 굉장히 좋을지 몰라도 하나님 믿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안 좋아요.
안 좋은 거지.
네.
그러니까 이제 육신주의가 활발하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어떤 삶을 살았냐면은 자기 소견. 무슨 말인지 알죠?
네.
자기 소견의 삶을 살았다는 거죠.
자기 속이는 삶을 살고 자기 의지와 자기 열정과 자기 노력의 삶을 살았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인본주의가 어떻게 해요?
팽배했어.
인본주의가 팽배해 있다.
네.
그러니까 인본주의가 아주 강해졌다는 강성. 사람 중심이 됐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 중심이 됐다는 것이 영적으로 보면 이게 타락의 시작이에요. 아셨죠?
네.
우리는 누구 중심이어야 돼요?
하나님 중심.
그렇죠. 하나님 중심이어야지요. 그러니까 세상의 문화가 발전된 건 좋은데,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중세에도 보면은 가장 산업이 발달했을 때, 아셨죠?
네.
이런 때 쉽게 말하면 영적으로는 어떻게 해요? 깔아지게 된 거죠.
네.
그러니까 세상의 문화가 발달되면 좋은데 거기에 따라서 우리의 그 하나님을 보는 그 시각도 밝아지면 좋은데 그렇지 않을 때는 고통의 삶이 된다는 거야. 이해가 되시죠?
네.
그래서 이 노아 시대는 어떤 시대였냐? 노아 시대. 노아의 시대는 하나님 분명히 계신데도 시편 14편 1절에 보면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모른다.
그렇죠. 없다. 부정하는 삶이 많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쉽게 말하면은 영적으로는 굉장히 감각이 있어 없어?
없어요.
예, 영적으로 무감각하다.
뭔가.
그러니까 하나님 모르는 거야. 이사야서 1장 3절에 나오죠?
네.
소도 주인을 알고 나귀도 왜 주인의 구위를 알고만은 이스라엘 백성은 뭐야?
또 주인을 알고 나귀로 그 주인의 구위를 알건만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알지
그렇죠. 자기를 선택하고 자기를 만드는 하나님 아버지를 알지 못한다.
몰라요.
이게 이스라엘의 비결이야. 아, 비극이지, 비극. 그러니까 이때는 아주 혼합주의가 팽배했어. 혼합주의. 혼합주의가 팽배했다는 건 뭐냐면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과 어떻게 해요?
사람의 딸들 결혼했어요.
결혼했다. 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이 신학적으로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만, 이 전통적인 학설은 뭐냐면 예수를 믿는 아벨의 씨들이, 그렇죠?
네, 네.
믿지 않는 누구의 딸들과 가인의 딸들과 어떻게 해요?
사람의 딸들 결혼했어요.
그렇죠. 혼합을 했다는 것이. 이게 하나님은 연합을 원하시지 혼합을 원하시는 분이 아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혼합을 아멘.
그러니까 이 시대는 어떤 시대냐면 호세아 선지자 말씀대로 호세아 우리 4장 6절에 보면 내 백성이 뭘 몰라?
백성의 지식은 없어 망한다.
지식이 없어 망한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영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무지한 시대다. 영적 무지의 시대가 바로 무슨 시대야? 노아 시대.
노아의 시대.
노아 시대. 그러니까 아무리 말해도 듣질 않고 아셨죠?
네.
여러분이랑 그 노아가 몇 년간 방주를 만들었어요?
120년간.
120년 동안. 120년 동안 쉽게 말하면 전도한 거야.
네.
120년 동안 전도했는데 몇 명만이?
8명.
그죠? 노아의 식구만이. 그러죠? 그 정도로 강팍했다 보시면 되죠.
네.
그러니까 왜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할 수밖에 없었나. 여러분이 깨닫는 지혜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죄성이라는 게 있어요.
네.
인간의 죄성이라는 것은 바로 뭐냐. 이것은 이제 성경에 보면은 창세기 6장 1절로 2절에 보면 그 육신적이라 해요. 육신적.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까도 말했습니다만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과 어떻게 해요?
사람의 딸 결혼했어요.
그렇죠. 결혼한 거야. 그게 성경에 보니까 자기 좋아하는 대로.
네.
뭔 말인가 알죠?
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기가 좋아하는, 자기 눈에 좋아하는 대로 결혼했다.
네.
혼합했다는 거, 혼합했다. 근데 여기서 태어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창세기 6장 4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이야?
네. 네피림.
네피림이에요, 네피림.
네.
밑에 층에서 그러나 봐요.
오토바이 소리예요.
그러니까 이 네피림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고대 용사잖아요.
네.
아주 기골이 장대하고 사나이다고 멋집니다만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알아볼라.
몰라요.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다. 그래서 이들이 어떤 삶을 살았냐면은 창세기 6장 5절을 7절을 보니까 항상 마음에 뭐가 가득해요?
근심되는, 근심돼.
아기.
악이 가득해요.
아기가 가득해요.
악이 가득해.
네.
예, 생각하는 것이 예, 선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뭘 생각해?
모든 게 아,
악을 생각해. 그래서 아주 죄와 악이 가득한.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해요?
네.
이들을 뭐 할 정도로?
쓸어버릴 정도로.
그렇죠. 심판할 정도로. 그러한 패역한 삶을 살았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작정하시는 거야.
네.
창세기 6장 우리 13절에 보면 이 사람들을 심판하기로 뭐해?
작정하셔요.
작정하시는 작정. 그래서 이제 이 심판을 작정하기로 하나님이 이제 계획을 세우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하나님의 계획은 뭐냐면은 하나님의 계획은 지금도 생명을 살리시는 것이죠.
네.
그렇죠. 자기 백성이 생육하고 번성하기를 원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시대를 아셨죠?
아멘.
이 시대를 말하자면은 정화시킬 한 인물을 찾고 계신데 그게 어떤 사람이냐?
네. 노아.
노아죠. 그래서 하나님은 준비된 인물을 뭐냐면 선택하시는 거야.
네. 준비된.
준비된 인물을 선택하신다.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은 모든 사람이 다 이렇게 폐기한 삶을 살았죠?
네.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러나 누구만은, 그렇죠.
은혜는 노아는 은혜를 입었다.
노아만은 여호와께 뭐야? 은혜를 입었더라. 은혜를 입었다는 것은 다른 사람과 뭔가 틀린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달라. 네.
아셨죠?
네.
여러분도 노아같이 그러나 할 수 있는 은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이 노아는 어떤 사람이냐면 아주 이 120년간, 아셨죠?
네.
이 120년간이 어떤 기간이냐? 이게 방주를 만든 기간인데 이 기간이 무슨 기간이냐면 심판을 뭐하는 기간이요?
유보.
예, 유예하는 기간이죠.
하는 기간.
그렇죠? 아니, 심판을 말하자면 유보하는 기간.
네. 음.
예, 그렇죠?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그 준비된 인물로 어떤 사람을 쓰냐? 노아를 선택해서 성경에 보니까 역대하 16장 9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써요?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
전심으로 자기를 향한 자에게 뭘 베푼다? 능력을 베푸는 거야.
능력을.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 하나님은 전심으로 자기를 향한 자.
아멘.
그렇죠?
네.
오직 하나님을 앙망하고 바라보는 자, 약속을 신뢰하는 자, 이런 사람을 하나님 쓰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그 시대에는 어떤 사람이 은혜를 입었냐? 창세기 6장 8절에 보니까 누가 은혜를 입었어요?
노아.
노아가 뭘 입었어?
은혜.
그렇죠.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러니까 이 시대를 살리게 하는 하나님의 계획은 노아를 통해서 구원을 역사하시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뭘 살피냐면은 오늘 노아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우리가 노아라는 사람은 어떠한 신앙을 가지고 살았나, 우리가 노아의 신앙을 한번 어떻게 해요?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노아. 여러분, 성경은 어떻게 그러한 시대적인 축복을 이제 받을 수가 있었나? 노아가 성경에 이제 기록이 돼 있어요. 그래서 노아의 신앙인데, 노아는 어떤 삶을 살았냐? 오늘 창세기 6장 8절에 보니까 그러나 누구만은, 그러나 할 수 있는 사람.
노아만.
이건 대단한 신앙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노아는 그런 패역한 세상 사람들이 죄 속에 살고 있을 때 성경에 보니까 노아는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았다겠죠?
네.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이런 걸 살펴볼 때 노아는 어떤 신앙이냐면 이 사람은 세속이라든가 어떤 풍습에, 세상의 세속이라든가 세상의 풍습에 뭐 되지 않는 사람이냐면, 그렇죠.
피동되지 않는 사람.
피동되지 않는, 그렇죠. 피동되지 않는 신앙을 가졌으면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근데 이 신앙이 굉장히 중요한 신앙이야. 사람들이 세속에 피동되잖아요.
네.
풍습에 졌잖아.
네.
아니 뭐 자기 조상에게 절하는 게 뭐가 잘못이냐. 그렇게 말하면 할 말이야?
없죠. 내가 내 주인 절하는 게 뭐가, 그게 정말 그 우상에게 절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사람들이 그걸 알아 몰라.
몰라요.
습관적으로 내려왔잖아.
네.
전통적으로 내려왔잖아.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그냥 어떻게 우상에게 절하고 있는 거야.
절해요.
우리 시각으로 보면 그러죠. 이게 세상 사람이 보면 그게 뭐가 잘못된 것이냐. 그러죠?
네.
말할 수가 있어. 근데 이제 그러한 세속과 풍습에 노아는 피동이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피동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냐면 어떠한 문제라든가 어떠한 사건에, 아셨죠?
네.
어떠한 문제 사건에 어떻게 해야 돼? 흔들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멘.
어? 흔들리지 않은 신앙. 이게 대단한 신앙이죠. 네. 사람들이 막 문제에 흔들리고 사건에 흔들리잖아.
네.
신앙생활도 어떤 문제가 있고 사건이 있으면 막 잘 못하잖아요. 근데 그러한 문제에 흔들리지 않았다. 그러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성경에 보면은 여호와는 나의 뭐야? 나의 목자라겠죠?
목자시여. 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뭐야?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부족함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네.
근데 내가 푸른 초장에 있을 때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고, 내가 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을 때도 목자는 어떻게 해요?
목자시고 사망의 음침한 나의 목자시여 나와 함께 하시고.
그렇죠. 나의 목자시죠.
아멘.
그러니까 푸른 초장에 있을 때만 주님이 우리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을 때도 주님이 우리를 다스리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런 게 중요한 거야.
아멘.
그러니까 문제와 사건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건 굉장한 신앙이에요. 노아는 모든 사람이 패역하고 죄를 짓고 자기 속인 대로 살 때, 그러나 노아만은 어떻게 해요? 흔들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아. 아멘.
이해가 가죠?
네.
아주 대단한 신앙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노아는 어떤 사람이 오직 누구만 앙망했어요?
하나님만.
하나님만 앙망하는 신앙이에요. 오직. 예? 성경에도 보니까 오직 여호와를 앙망한 자는, 그렇죠?
네.
독수리처럼 날개치며 올라간 채 어떻게 해요? 새 힘을 얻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노아는 어떤 신앙이냐면 어떤 상황 윤리, 그러죠?
아멘. 네.
이 상황 윤리에 어떻게 빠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빠지지. 예? 빠지지 않은 신앙이죠. 어? 여러분이 잘 아는 이제 그 사울과 다윗을 비교하면 사울의 한 사람은 그 상황 윤리에 잡히죠?
네.
사무엘이 늦게 오는 거야.
네.
저기 막 쳐들어오는데. 그러니까 그 상황을 보면 이해를 할 수도 있어요.
있어요.
왜냐하면 어이구 선지자가 오지 않고 막 저기 쳐들어오고 백성은 막 우왕좌왕하고.
사람.
그러니까 막 사울이 어떻게 해요? 자기가 번제를 드리죠?
음. 네.
사실은 자기가 할 일이 아니야.
아니에요.
근데 상황으로 보면 어떻게 해?
음.
그렇게 할 그 상황이잖아.
농담으로.
그게 이제 거기가 우리 믿음이 있는 거야.
아멘.
어? 근데 그 약속을 바라보지 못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상황에 빠지게 되는 거야. 근데 노아도 상황을 보면 같이 피동될 만하죠?
네.
근데 그 상황이 흔들리지 않았다는 거죠. 아주 대단한 신앙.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잘 아는 그 한계, 예? 한계와 그 다음에 연단, 예? 120년간이라는 그 장구한 세월. 1, 20년도 아니고 아셨죠? 120년 동안 그것도 어디다가 산에다가 배를 만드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손가락질 했겠어요.
산능에다가.
어? 그리고 이제 비가 와서 이제 어떻게 해요?
음.
나 멸망한다고 그죠?
네.
아니 햇볕은 번쩍 모래알은 쨍쨍인데 번쩍인데 무슨 비가 오냐.
땡땡 뭐야.
그러니까 얼마나 손가락이. 그런데 그 숱한 세월을 어떻게 했어요? 어?
흔들리지 않고
그렇죠. 한계와 연단을 어떻게 해요?
잘 참았어.
잘 참아서 인내한 신앙이라는 거예요.
인내.
인내한 신앙. 그러니까 노아는 대단한 신앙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노아에 대해서 뭐 이렇게 자세히 성경에 안 나와 있지만, 그러나 이러한 사건을 통해서 볼 때 노아는 세속과 풍습에 피동되지 않고 문제와 사건에 흔들리지 않고 아셨죠? 오직 누구만 앙망해요?
하나님만
하나님만. 이 하나님만 앙망했다는 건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았다는 거야.
잡았어요. 아멘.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이 노아는 하나님의 경고하심이 아셨죠?
네.
히브리서 보면은 그 하나님의 경고하심의 경고를 듣고 뭐 했다는 거야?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했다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 잘 아는 그 롯의 사이들은 어떻게 해요?
농담으로.
롯으로부터 그렇죠. 하나님이 그 멸망을 시킨다는 말을 듣고도 어떻게 해요? 농담으로 여기죠?
농담으로. 네.
근데 이 노아는 하나님의 경고하심에 순종하고, 어? 그것도 120년 동안이나 아셨죠?
네.
사람들에게 왕따를 당하면서도 방주를 만들었다. 예? 예, 그래서 이 사람이 뭐야? 어?
준비된 인물이.
준비된 인물. 예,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아셨죠? 노아의 힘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